액체류까지 모두 빨아들인다는 드리미 건식 습식 청소기 깨끗하죠? 액체류 오케이. 그러면 국물에 건더기까지 있는 라면을 바닥에 쏟았을 때는 깨끗하게 청소됩니다. 액체류의 건더기까지도 오케이. 이번에는 케찹에 과자 부스러기까지 투척. 이것도 간편하게 깨끗하게 청소됩니다. 이 녀석 똑똑하게도 바닥에 먼지를 감지해서 흡입 강도를 자동으로 조절하기 때문에 배터리와 급수통의 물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상황에 따라서 청소 모드를 다르게 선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물걸레 청소가 필요 없다면 흡입 모드를 선택하면 됩니다. 최신 to the edge 브러쉬 헤드가 탑재가 되면서 벽면의 구석진 부분까지도 최대한 밀착해서 청소하기 때문에 사각지대 걱정도 끝! 여기에 청소 후에 자동으로 브러쉬 세척에 열풍 건조까지 하기 때문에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 경쟁사 대비 가격도 저렴합니다.